안녕하세요. 윤금용 역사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말 속에 숨어있는 역사 이야기 십사 편 방송에 대해서 알아볼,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등의 방송국, 어, 그럴 때 그 방송을 말합니다. 이 방송이란 단어에 숨어있는 역사는 짐작하기도 쉽지 않고, 어, 지금 우리가 흔히 쓰는 방송이란 전혀 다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송이란 단어에 숨어있는 역사, 아, 지금부터, 어, 알아보겠습니다. 방송의 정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널리 듣고 볼 수 있도록 텔레비전을 통해서 음성과 영상을 전파로 내보내는 것을 방송이라 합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방송의 의미가 전혀 달랐습니다. 아, 조선왕조실록을 찾아보겠습니다. 명종실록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임금이 하교하기를 현재 전옥서, 전옥서는 지금 깜빵이죠. 현재 전옥서에 갇혀있는 자가 거의 칠십여 명에 이르고 있는데 이 매서운 추위에 견디기 어려우니 형조로 하여금 분변하여 방송하게 하라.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방송하게 하라. 아, 석방시켜라. 아, 이런 뜻입니다. 너무 추우니 석방시켜라. 그거를, 어, 방송하게 하라. 예, 이렇게, 어, 실록에 나와 있네요. 또 중종실록에도 나, 나와 있습니다. 나이 어린 학동 한언박이, 한언박이 자신의 아버지 한규가 귀양간 데 대해서, 어, 억울함을 호소하니 임금이 방송하라고 명하였다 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방송하라고 명하였다. 아, 이외에도, 어, 조선왕조실록에는 방송이란, 어, 그런 단어가 많이 나오고 그, 그 뜻은 죄수를 석방하다 라는 뜻으로, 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처음으로 경성방송국이 남산에 개국하면서 일본인들이, 어, 서양에서 쓰는 broadcasting에 대응하는 방송이란 용어를 사용하면서 그 영향을 받아 지금까지 방송이란 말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이란 단어의 숨은 역사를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